여러분 박수를 좀 해주세요. 한번 더 주세요.
저는 뭐 육이오에도 참여했지만은 요즘에 와서는 육이오 때 폭파한 한강 인도교 폭파 희생자 추모회 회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한창현입니다. 감사합니다. 에, 지금으로부터 육십이 년 전 휴전을 앞두고 치열하게 이 베티고지 점령을 위해서 상호간에 전투를 치열하게 했습니다. 에, 그때 희생되신 에, 육탄용사 및 유엔 애국군의 합동 헌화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다려 경애.
제일 고등사단 십일 연대 이 대대 전문사 신석준 원사입니다. 제육십이 주기 베티고지 전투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휴전협정을 목전에 둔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은 전 전선에서 치열한 고지 쟁, 쟁탈전이 전개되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중앙탑에다가 헌화하시고 두 번째 태극 추모비에다 헌화하시는 거 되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이쪽으로 바로 묵념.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보호지청장 정희수입니다. 오늘 우리는 육십이 년 전 한국 전사에 빛나는 업적을 남긴 베티고지 전투 전투의 유물을 치열했던 전투에서 장렬히 사나우신 호국 용사들의 넋을 추모하고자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조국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장렬히 사나우신 호국 영령들의 명복을 빕니다. 휴전을 목전에 둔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휴전 협정전 주요 지역을 확보하기 위해 결사적인 국지전을 감행하던 중공군 상계대대에 맞서 김만술 소위를 비롯한 육탄 소대원들은 변변한 지원도 없이 결사의 백병전으로 중공군의 공세를 막아내었습니다.
간단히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세한 말씀 저 아까 어, 일사단 주임상사 주임원사죠. 주임원사께서 나오셔서 예, 가르쳐 보고 드리는데 예, 김만술 그 선배님은 원래 상사였었어요. 특무상사인데 여기 전투에서 공을 세웠기 때문에 예, 그 전에 예, 이제 <clears throat> 한국전에서 공을 세웠기 때문에 소위로 현지임관 됐었습니다. 현지임관 하셔가지고 에, 일사단 십일 년대 에, 육중대 이소대장으로서 에, 베트고지를 사수하라는 명령을 받고 에, 본인을 포함해서 삼십오 명이 에, 가서 이제 이 중공군 상계대대를 에, 시월 십오일부터 십육일까지 열여덟 시간에 걸쳐서 에, 아홉 번에 걸친 격전을 하면서 적 삼백십사 명을 사살하고 사백여 명의 부상을 입혔고, 이쪽에서는 십이 명을 제외하고 나머지 이 전사한 그런 영, 아, 그야말로 육탄으로서 그야말로 중공군을 무찌르면서 우리의 국토를 지키기 위해서 애쓰신 선배님입니다.
동지이자 우방인 우리 태국 국민 모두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무관님께 귀한 작품을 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박수로 좀 받아주세요. 어, 이 법회 스님이 단장으로 가셔서 태국 참전마을에 또 오십만 원 장학금, 또 태국의 왕께서 오 년 동안 승려 생활했던 노지사원에 오십만 만 오천 바트의 장학금을, 또 태국 촌부리에 예, 태국 참전비가 있습니다. 그 장병들 위문금을 또 백만 원, 또 태국 참전용사, 지금은 공군 참모총장 하시던 구십삼 세 분이 회장인데 거기에 장학금 백만 원에서 저희들이 자랑스럽게 행사하는데 그 단장으로 고생하셨는데 지난 사월 이십일 날 태국 우리 대사관 정부에서 감사장과 기념 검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전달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저 해천 스님께는 그대로 서 계세요. 돌아가신 정기준 육탄용사가 예, 뒤늦게 훈장 상신해서 정부에서 화랑 훈장과 유엔 훈장 그리고 상위 기장을 예, 정창선님, 그다음 아니, 괜찮아요. 정창선님. 또 불자시기 때문에 예, 또 부처님 저 작품을 좀 전해 올릴게요. 예, 보훈처장님은 종교가 무교니까 탑처럼 좋은 일 많이 하라고 정탑을 드립니다. 한 삼백만 원짜리 드렸는데 신고 안 하셔도 됩니다. 나중에 이제 청장 청문회 때 이거 신고하는.
만세 삼창을 올리겠습니다. Color for Korea. 만세! 만세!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
이거 뒤에 뭔지 읽어보고 예, 예. 돌려가면서 봐요.
바로 이어서 조총 발사 이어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조총 발사. 일동 묵념. 행사를 갖고 또 옆에 있는 미군과 태국군의 여기 바로 삼팔선 돌파 충원대입니다. 여기서 태국군들이 열두 명이 들어가셨고 미군 한 오십세 명이 들어가셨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합동 헌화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정리 내용 같습니다. 육군단장 중장 박종진 대동. 이어서 우리 저 본회 김병진 회장을 대신해서 우리 김치영 회장님 앞으로 나오세요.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 씩씩하게 낙동강아 잘 있거라. 우리는 전진한다. 호랑이의 피에 맺힌.